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진평동의 위치 좋은 대형 평수대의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위치는 바로 60m 옆에 진평 초등학교가 있고 인근으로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가까워 학군이 좋고 바로 위쪽으로 진평 주공아파트가 있어 생활 편의시설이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3차 산업단지와 가깝고 준종합병원인 강동병원이 가까워 생활하기 좋고 2차, 4차, 5차 산업단지로의 이동도 용이한 외곽 순환도로가 있어 발전 가능성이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또한 대구 공항이 군위군으로 이전 확정되므로 구미와 가까워 구미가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하고 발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경북 군위군이 대구 광역시로 편입이 되어 대구 경북 신공항이 이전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생각되므로 당 구미권이 신공항과의 거리가 가까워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가 구미 지역이므로 지금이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됩니다. 당 건물 2023년 10월에 올 리모델링 완료하여 현재 마무리 작업 중에 있으며 방 내부 영상도 같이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15.5평, 건물 면적 199.3평, 준공일자 2014년 2월 18일, 주차대수 13대, 도로는 북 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6가구, 미니 투룸 9가구, 투룸 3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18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은 원룸 2가구, 미니 투룸 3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과 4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2가구, 미니 투룸 3가구, 투룸 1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2억원, 융자 3억 9천만원, 보증금 6억 5,800만원, 인수가가 1억 5,200만원이고요. 현 월세가 567만원 나오는 건물로서 이자 6% 공제 후에도 월 372만원 나오고 수익률이 29.4% 나오는 건물입니다.
당 건물 가구 구성 좋은 건물이며 최근에 올 리모델링 완료 중으로 최상의 컨디션 건물입니다. 또한 진평동 먹자골목과 가까워 생활 편의시설이 좋은 위치의 건물이며 3차 산업단지가 가까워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풍부한 곳입니다. 당 건물은 구미에서 가장 핫한 진평동에 위치하고 생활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지역으로 생활하기 좋은 지역입니다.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공사를 시작하면 인구가 많이 유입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인구가 늘어나면 부동산 가치도 가파르게 상승하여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대기업들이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2023년도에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